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스팸 햄을 가지고 왔는데 크기가 정말 <laughs> 상상 초월입니다. 허팝은 이런 크기의 스팸을 파는지도 몰랐는데 인터넷 검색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주문했습니다. 일반 마트에서 파는 스팸보다 크기가 10배 이상 큰 것 같은데요. 자, 이거 지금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일반 사이즈의 스팸 크기가 이렇다면 이거는 <laughs> 이렇습니다. 1.81kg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다. 와, 진짜 커요. 그럼 지금부터 스팸 통을 뜯어볼까요? 자, 위에 보면 이렇게 이게 있거든요. 이게 손잡이 같아요. 어? 손잡이 부분 부서졌다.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이거? 여러분들 <laughs> 손잡이 부서졌어. 이거 이렇게 해서 잡아 당기는 거 아닌가? 허팝은 이게 손잡이여가지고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딱 당기면 뚜껑이 딱 열리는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래요. 이걸로 이 옆에 여기를 이렇게 잡고 뱅글뱅글 돌려서 이렇게, 왜 안 되지? 이걸 돌리면은 이게, 오! 이렇게 우와! 이렇게 열리는 거래요. 오! 짱 신기하다. 뱅글뱅글 돌리면 돼요. 돌리면 뚜껑이 열립니다. 됐어, 됐어, 됐어. 오, 깔끔하게 딱 이렇게 열리네요. 자, 엽니다. 3, 2, 1. 오, 대박. 와. <laughs> 자, 그럼 이거 한번 통째로 꺼내볼까요? 자, 꺼내주려나? 오, 열린다, 열린다. 오, 두두두두두 방귀 끼고 있어. 방귀 끼는 소리를 내면서, 우와, 스팸 1.81kg이 나왔습니다. 일명 초거대 스팸. 와, 그럼 이제 또 이거 통째로 한번 구워 먹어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됐어. 이거 어떻게 넣어야 되지? 자, 가자. 스팸 가자. 오, 간다. 자, 이걸 눕혀서. 와, 됐어, 됐어. 자, 지금부터 스팸 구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지글지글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스팸에서 기름이 빠져나와서 후라이팬에 붙어서 기름과 이제 화학작용을 해서, 어우, 소리가 죽여줍니다. 이거 타는 거 아니겠지? 자, 뒤집을게요. 자, 와, 너무 커. 자, 타진 않았어요. 타진 않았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이거 완전 원피스에 나오는 고기 같아요. 이렇게 손잡이 있고. 으이짜! 세울 수 있어! 됐다. 와. <laughs> 야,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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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글. 와, 이거 눕히는 게 쉽지가 않아요. 조심조심. 오. 자, 다시 이거 올려야 돼. 어떻게 올리지? 자, 우와.
와, 위에 진짜 잘 익었다. 오, 색깔이 진짜 좋아요. 노릇노릇한 갈색입니다. 여러분들은 고기 구워 먹을 때 얼마나 익혀 드시나요? 허팝은 미디움을 좋아하는데 지금 조금만 더 구우면 될 것 같아요. 안에는 부드럽고 겉에는 바삭바삭. 기다려주세요. 자, 그러면 또 한번 돌려볼게요. 자, 오, 여기 구멍을 이렇게 숨구멍을 하나 뚫었는데 구멍에서 연기가 나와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스팸 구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스팸을 옮길게요. 도마 위에 올리고, 와, <laughs> 이것이 바로 스팸 통구이입니다. 이걸 어떻게 썰어 먹어야 되지? 자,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슥싹 슥싹. 자, 짜잔. 오, 이거 진짜 식빵 같아요. 식빵. 와, 야, 좋아 좋아 좋아. 자, 이거 세 개만 이렇게 썰어서, 와, 완전 맛있겠는데? 자, 이거 하나만 있으면 밥을 한 끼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밥이 있는데 밥 위에 이걸 올려서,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맛일까? 와, 너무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지? 부드러워요. 너무 맛있다. 아, 근데 스팸만 너무 많이 먹어서 짜요. 밥도 같이 먹어줘야 될 것 같아. 여러분들, 여기 한가운데 부분은 안 익었어요. 차가워요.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겉에만 익고 안에 안 익었나 봐. 스팸을 다시 후라이팬에 올려서 안에도 익혀서 먹겠습니다. 야, 여기 기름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럼 계속해서 스팸에 밥을 먹어볼게요. 근데 이거 스팸 너무 많아서 솔직히 다 먹진 못할 것 같아요. 오늘 먹고, 오늘 밤에도 먹고, 내일 아침에도 먹고, 내일까지 먹어야지 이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학교가 이제 다 익었습니다. 확실히 익었어요. 확실히. 이야, 이쁘다 이쁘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자, 이야. 스팸을 그냥 구워 먹기만 하면 또 질릴 수가 있으니까 이번에는 스팸을 요 정도 이렇게 썰어서 계란을 스팸에 섞어서 요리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스팸을 넣고 계란을 터뜨리고 이렇게 계란 스팸을 밥이랑 먹어볼게요. 이번엔 또 무슨 맛일지. 자, 계란이랑 스팸이랑 섞이니까 궁합이 잘 맞네요. 왜냐하면 스팸만 먹으면 너무 짰는데 계란이랑 같이 먹으니까 짠맛이 좀 줄었어요. 그리고 계란의 이 부드러움이 한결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아, 배부르다. 허팝이 밥 한 공기 다 먹었는데요. 근데도 스팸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허팝 연구소 직원들도 와서 스팸이랑 같이 밥을 먹고 갔는데도 이렇게 남았어요. <laughs> 그리고 이 스팸 한 조각이 진짜 식빵 같아요. 식빵 구운 거, 토스트. 진짜 딱 그 크기예요. 스팸을 이렇게 크게 잘라 먹은 건 진짜 처음이에요. 지금 먹은 게 딱 반 먹었거든요. 그래서 반 더 먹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배가 불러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 넣어놨다가 오늘 저녁에도 먹고 내일도 먹고 모레도 먹고 아니다. 내일까지 먹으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내일까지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렇게 큰 스팸은 처음입니다. 처음. 친구들이랑 같이 여행 갔을 때 이거 하나 사가면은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재미도 있고 맛도 있고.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내일 또 재미난 실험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야, 진짜 크다.